바쁜 현대인을 위해 빠르게 진행합니다. 오 위입니다. DJI Neo 드론은 가볍고 조작이 간편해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. 포케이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팔로우 모드로 다양한 촬영 경험을 제공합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엠 투 브러시리스 드론은 조작이 간편하고 장애물 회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에게 최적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바람에도 안정적으로 비행하며 무드라이트 기능 덕분에 야경 촬영도 가능해요. 삼 위입니다. 초보자도 쉽게 조작 가능하고 가성비 좋은 식스케이 카메라 드론, 지능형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안전하게 비행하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해요. 드론 입문에 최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HHSSL K 백이 입문용 드론은 삼십 분 비행시간, 쉬운 조작, 안정적인 비행으로 초보자에게 최적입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며 아이들에게도 최고의 선물입니다. 일 위입니다. HHSSL 포케이 드론은 초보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삼십 분 비행시간과 듀얼 카메라, 자동 장애 회피 기능 덕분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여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.